이번에는 어떤 거를 해볼까요?
이번에는 한번 일어서 보겠습니다.
아, 네.
네, 워리어 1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. 근데 하이 런지로 하실 거예요.
그럼 오른발을
오른발과 왼발의 넓이가 골반 넓이에서 네, 앞쪽으로 오시고 뒤에 있는 발 뒤꿈치를 세우시겠습니다. 네, 그리고 꼼지락꼼지락 거리셔서 앞발이 좀 더 앞으로 오셔서 90도로 구부러지실 거예요. 그러면 오른쪽 고관절이 접히면서 90도로 구부러지게 됩니다. 여기서 가능하시면 앞에 나와 있는 허벅지와 바닥이 평행하게 만들어주시면 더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뒷발로 앞꿈치로 바닥을 꽉 밀어서 뒷발을 쭉 펴서 앞에 나와 있는 네, 뒤꿈치 오늘 들고 가실 겁니다.
뒤꿈치를 들어요? 발 뒤꿈치를?
그래서 하이 런지로 워리어 1을 가실 거예요. 그래서 왼발의 고관절은 쭉 펼쳐져 있는 상태고 이때 천천히 손을 머리 위로 올리실 건데요. 네, 손끝부터 귀, 어깨 센터, 골반의 중앙이 딱 일직선으로 예쁘게 나와 있고 갈비뼈가 너무 튀어나오지도 않고 허리가 뒤로 굽거나 등이 굽지도 않고 시선을 천천히 머리 위로 가져가 보겠습니다. 네.
이게 발 뒤꿈치를 드는 게 어떤 게 좋아요?
저는 발 뒤꿈치를 들고 하는 게 균형을 잡는데 좀 더 챌린지해서 좋아합니다.
처음 하시는 분들 힘들지 않을까요?
힘드실 것 같아요. 하지만 오늘 <laughs>
<laughs> 제 생각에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발 뒤꿈치가 딱 붙어져 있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?
사실 시작 자세가 여기가 아니고 로우 런지에서 올라오는 거였어요. 여기서 뒷발을 띄었다가 그대로 위로 올라오는 게 목표입니다. 그리고 다시 내려가고.
아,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, 오늘이?
네.
시작이.
네. 시작이 여기 로우 런지였어요. 그래서 뒷발을
이게 아까보다 더 어려울 것 같아요. <laughs> 선생님.
오셨다가 상체만 천천히 낮춰서 그대로 바닥을 짚었다가 다시 앞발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올라오셨다가 네, 맞습니다.
이건 허벅지에 엄청난 힘이 필요합니다.
얘도 1분을 가실 거고 중요한 거는 앞에 잠깐 앉아보십시오. <laughs> 앞에 나와 있는 발이 발목 위에 이렇게 무릎이 직선으로 수직으로 서 있어서 발이 바닥을 아래로 밀어내는 힘만 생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릎을 정면으로 유지하시는 게 첫 번째 중요한 거. 그래서 앞발로 바닥을 누르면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렇게 몸이 올라오면서 허리를 사용하지 않도록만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발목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발목이 안 좋으니까 이걸 하는 것 자체가, 올라가는 것 자체가 이미 발이 굉장히 흔들려요.
네. 그래서 그 흔들림을 계속 느끼시면서 그걸 내가 통제 하에 계속 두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때 오른발과 왼발의 넓이가 힙 넓이 정도는 되셔야지만 균형을 잘 잡으실 수 있어요.
넓으라는, 더 넓게 하라는 건가요? 아니면?
여기의 넓이가, 좌우의 넓이가 이렇게 됩니다.
아, 일자가 안 되게?
네.
아, 일자만 어렵죠.
네, 맞습니다.
제가 아까 너무 일자를 하려고 애를 썼군요. <laughs> 어쩐지 힘들더라. <laughs>
그래서 워리어 1에서 로우 런지로 오시는데 힘드신 분들은 워리어 1에선 발을 다시 붙이고 로우 런지에선 떼고 붙이고 떼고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붙이고, 떼고,
네. 붙이고 떼고. 근데
붙이고, 떼고.
네, 힘들고 유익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많이 하지 마시고 1분을 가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이제는 다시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이거를 양쪽을 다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, 사실은.
네, 맞아요.
그죠? 약간 이렇게 벌어지게.
네.
그러니까 시작은 이 정도.
네. 오셔서 천천히 몸통을 앞발로 꽉 바닥을 밀어내면서, 그래서 너무 중심 잡기 힘드시면 손을 위로 올리는 건 생략하셔도 돼요. 천천히 다시 내려오시면서 아래쪽으로 몸통을 숙이셨다가, 네, 다시, 네, 맞습니다. 좋습니다.
다시.
힘이 빨리 빠지실 것 같습니다.
이거 하고 앞에를 가슴을 내밀어 주는 게 좋은 건 벌어지게 세워주는 게
아닙니다. 이건 자연스럽게 그냥 이렇게 계실 건데, 네.
그냥 편하게. 그게 목적은 아니니까.
거기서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고 그대로 고관절을 더 접으셔서, 네, 오셨다가 천천히 그대로 여기에 높이가 올라가면서, 네, 네.
아, 위에가 올라가게.
그래서 왼발의 중심을 계속 느끼시면서 무릎이 중앙에 있으실 수 있고, 네. 잠깐 쉬겠습니다. 뒷발 내려놓고 잠시 호흡 정리하십시오.
네, 발 내려놓고.
이미 내가 중급자다, 이미 조금 숙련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시다가 아사나 하나에서 1분씩 머무시는 걸 추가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시작은 늘 여기서 1분을 시작을 해주시고, 팔을 대고 앞발을 직각으로 내밀고
네, 뒷발을 펴셔서 로우 런지로 좋습니다.
펴시고.
상체를 숙이셨다가, 네, 앞발을 바닥으로 밀면서 상체를 올리셨다가 좋습니다.
혹시 저 1분 지나고 있어요?
20초 지났습니다.
아, 이제. <laughs>
<laughs> 이거 상당히 힘드시죠? 동작은 더욱 단순하나.
아니, 왜냐면 발을 떼고 하니까 되게 흔들려서 발 붙이고 할게요. 제가 오른쪽 발목이 안 좋아서.
좋습니다. 뒤에 있는 무릎만 조금 더 펴내십시오. 네.
흔들리는 게 잘못되신다고, 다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네, 많으셔서 1분이 됐습니다.
근데 흔들리는 게 맞거든요. <laughs> 균형 잡으려면. 네.
호흡 정리하십시오.
무릎 내리고 또 뒤로 가져가요.
네. 쉬시다가.
그러니까 지금 한 게 만약에 보폭이 너무 넓어서 내가 앉았다 일어났다가 너무 힘들다 하신 분들은 이 간격을, 보폭을 좀 줄여서 아까보다 많이 좁아졌죠?
네.
다시 이렇게 내려오고 그대로 올라오고
그래서 올라가실 때 누가 아래쪽에서 이렇게 쭉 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더 올바르게 움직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대로 올라와서 이렇게 하시면 훨씬 더 쉬우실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너무 힘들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지금처럼 보폭을 좀 줄이셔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충분히 운동이, 호흡이 차거든요. <laughs> 충분히 운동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1분씩은 저희가 이제 하고 있지만 조금 그래도 최소 3분 정도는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굉장히 많은 운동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탄탄한 몸을, 건강을 유지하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